여기 작년에 샤인을 농사를 망친 사람들 중에 이런 게 있어. 회장님들 이십 그램짜리 나가는 샤인도 있고 아니면은 십 그램, 십오 그램짜리 나가는 샤인도 있는데, 아, 남의 집에 이렇게 가서 똑같은 날 샤인을 가봤는데 막 알이 이만큼 커. 근데 우리 집에 왔더니 콩알만해 캠벨만큼 안해. 그럼 막 마음이 막 불안하죠. 그럼 제일 먼저 생각 드는 게 이거 비료를 좀 더 쳐야 하나 이 생각이 제일 먼저 들죠. 그럼 계속 치는 거야. 계속 쳐요. 계속 계속 치면은 나중에 뭔가 탈이 나죠. 다 알고 계시는데도 계속 치는 거예요. 근데 원래대로 얘기하면 알이 크려면 원래 가지가 굵은 가지에서 나온 게 알이 큰 거예요. 그 집 알이 큰 게 아니라 가서 보면 그 집 나와 있던 가지가 굵게 나왔어요. 안 그래? 안 그런 가지 있었나요? 가지 이렇게 얇은데 알 굵게 달렸던 거 있었나요? 물론 회장님처럼 후반기에 더크리를 듬뿍 담가가지고 맛없는 포도를 만들면 조금은 가능하겠지만 정상적으로 똑같이, 예? 똑같은 양의 사이토카닌을 치고 무액을 만들었을 때 가지가 얇은데 과일 이렇게 큰 과일 보셨어요? 못 봤죠? 못 봤죠? 어디, 어디 보신 분이 어디 있겠어? 자, 그래서 가지만 굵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과를 생산하면서 대과를 만들 수 있는 것들은 가지를 굵게 만들어요. 가지는 어떻게 하면 굵게 만들어? 어, 저, 또, 또 저한테 오늘 잘못 걸리셨어요. 아, 어, 어떻게 해야 가지가 굵어져요? 거름하지. 거름 많이. 거름 많이 해서 가지를 굵어지면 탈난다니까요. 그럼, 네.
강전정을 해요.
자, 그래서
아니, 아니 진짜 이거예요.
자, 십오 그램 이상 과일이 나와야 하는데, 십오 그램 이상 나와야 하는데 가지가 굵어져야 돼요. 가지가. 가지가 굵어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전정을 강하게 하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 계신 천안 지역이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한테 너무 익숙하지 않은 게 거봉이야. 거봉을 잘라서 단초전정을 해서 중초전정을 했더니 가지가 이만한 가지, 연필만한 가지도 정말 착, 착색 착립시키기 쉬운데 이따만한 가지들이 막 엄지보다 더 큰 가지들이 나와가지고 막 잘라도 잘라도 막 나무가 우거지고 막 거봉 농사 졌던 경험들이 머릿속에 너무 커. 그러니까 천안에 있는 분들은 절대로 엄지 굵기 이상 되는 굵은 가지를 만드는 거에 익숙해져 있지 않아. 막 농사 망칠 것 같아. 근데 가지를 굵게 나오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전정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
전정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 농사져서 잘 하실 거야. 여기 거, 거북농사를 줘봐서 전정을 강하게 했었을 때하고 약하게 장초전정 길게 해서 가지 실가지처럼 질질질질 나오게 해서 착립 잘 시켰던 거하고 경험이 똑같게 한데, 우리가 원래 유핵재배가 아니라 무핵재배잖아요. 이게 포도나무 아까 수정, 수정에 이렇게 종자 두 개가 생기고 이렇게 관이 있어가지고 꽃가루가 떨어져서 이렇게 수정되잖아요. 그럴 때 이 수정이 안 되게 하는 게 지베렐린이었어요. 지베렐린. 얘가 농도가 높으면 수정이 안 돼. 얘가 먼저 발육이 돼버리는 거야. 근데 지베렐린의 대, 높, 지베렐린이 높아지는 조건은 어떤 조건이냐면 거름을 많이 주면 지베렐린이 높아져요. 그래서 거봉에서 수정이 안 되는 경우가 언제였냐면 거름을 많이 준대나 아니면 강하게 전지해가지고 세력이 센 것도 거름을 많이 준 거하고 똑같아. 근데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가 지베렐린을 많이 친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낸 거예요. 근데 무핵재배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지베렐린을 일부러 치잖아요. 왜? 씨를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일단 씨를 없애서 먼저 발육을 적게 해서 씨를 없애려고. 근데 전정이 약해져 가지고 가지가 짧아지면 절대로 좋은 약발도 안 맞고 좋은 품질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일단, 일단 시작했었을 때, 일단 시작했었을 때 처음부터 과립 알이 작은 알이 알로 시작했으면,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아기가 태어났는데 인큐베이터에서 나왔는데 엄마 뱃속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우량한 애로 나왔으면 나중에도 큰 포도, 큰 포도가 되고, 처음부터 이렇게 비실비실한 애들은 나중에 커도 비실비실한 애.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지베렐린이 많기 때문에 전정을 해야 하는데, 샤인머스캣에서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건 강하게 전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강하게. 생육 총량의 법칙이에요. 포도나무가 이만한 게 작년에 컸어. 그죠? 여기 눈이 이제 열 개가 있어. 열 개. 그죠? 그러면 눈이 다 이렇게 일 미터씩 자랐어요. 이거를 그냥 놔두면 이만큼 자라는데 포도나무 똑같은 게 있어. 두 개를 잘라서 버리면, 두 개를 잘라서 버리면 눈이 두 눈만 남으면 일 미터씩 크는 게 아니라 이건 이 미터씩 크는 거예요. 이 나무가 커야 할, 일 년에 커야 할 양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이 가지를 굵게 나오게 하는 방법은 눈수를 줄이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비료를 줘서 크게 되면 아까 비료가 생장조정제하고 똑같, 이 세포 크기만 이만큼 늘려주는 거예요. 이 등치만 키우지 사람이 이렇게 창추, 뭐지? 이렇게 그 뭐라고 해요? 이렇게 강하게 아니면은 충실, 충실하게 큰 게 아니라 등치만 물, 물, 물만 찬 거예요. 물베개처럼 비계가, 비계만 찬 거예요. 근육으로 차고 사람이 이렇게 건강해져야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이 온수를 강하게 줬어요. 근데 이게 왜 나무가 이렇게 돼 있는데 두 개짜리 남겨놓고 네 개 남겼을 때 이 가지의 전체로 생, 일 년에 생육하는 게 거의 비슷해져요? 밑에 뿌리 때문에 그래요. 이 뿌리하고 이 뿌리 양하고 이 위에 큰 양하고 일 대 일인 거예요. 만약에 이 위를 줄이게 되면 점점 강하게 뻗어나가고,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나무를 알을 크게 하려면 뿌리를 잘 키워야 돼요. 우리 그 천안에서 그 다른 데에 비해서 우리가 약했던 것이 뿌리 관리를 잘 안 했던 게 매년 매년 땅에다 묻느라고 뿌리를 잘랐어. 그렇게 재배하고도 거봉을 잘 재배했어. 왜? 거봉은 원래 이렇게 세력이 강한 막 사배체 큰 놈인데 이놈을 뿌리를 안 자르면 매년 화진이 오니까. 그런데 샤인머스캣이 뿌리가 어느 정도 깊이 배겨주고 잔뿌리가 많이 안 나주면 절대로 큰 과일이 안 나와. 절대로 큰 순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절대로, 절대로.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에 익숙해지지 않은 거야. 뿌리를 관리를 하고 뿌리, 뿌리가 정말 좋게 뻗게 하고 이런 거 한 거에 너무 익숙하지 않아요. 두 번째는 논이 너무 많았어, 솔직히. 샤인머스캣을 재배하면서 논에다 재배해가지고 제대로 된 샤인머스캣을 만들기가 힘들어, 진짜. 왜? 뿌리가 제대로 뻗어나가요. 이 뿌리가 위아래로 비율을 맞춰. 이게 뿌리가 작년에 요만큼밖에 컸는데 이 나무는 뿌리가 이만큼 컸어. 이만큼. 얘 두 배 정도 컸어. 그럼 이 위로 나가는 게 두 배만큼 나가는 거예요. 이 뿌리가 나가려면 어, 어떻게 나가야죠? 수확이 일찍 끝나서 구월이나 시월에 끝나고 여기 이파리에 있던 것들이 낙엽지면 어디로 보내야 하잖아. 그냥 이파리로 떨어지지 않잖아요. 이파리가 점점점 얇아져요. 아니면 여기 있던 저장양분들이 다 어딘가로 보내. 일로도 보내고 일로도 보내는데 뿌리로 많이 보내고, 뿌리로 보내는 게 비록 양이 조금일지라도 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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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뿌리가 먼저 움직이잖아요. 위에보다. 뿌리가 안 움직이고서 이파리가 눈이 먼저 나오는 경우 있어요? 별로 없어요. 대부분 뿌리가 먼저 움직여야 하는데 뿌리가 잘 움직여져서 봄에 일찍 다른 집보다 일찍 나와가지고 뿌리가 건강했으면 그 집들 포도는 발아도 균일하고요. 꽃도 균일하게 피고 아까 대로 순도 굵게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알이 커진다. 대립알이 생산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과다 착과 하지 말, 말 안 하는 거하고 뿌리가 생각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뿌리 관리가 시작돼야 한다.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소과하고 뿌리 관리에 대한 부분, 강전정에 대한 부분이 샤인머스캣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돼요.
거봉처럼 뿌리를 관리하시면 안 돼. 단순. 그리고 어느 정도는 대목묘를 쓸 수밖에 없고요. 논으로 된 토양은 내가 생각보다 세력이 많이 약할 수도 있으니까 재식거리를 더 짧게 한다든지, 어, 극단적인 경우는 유기물을 충분히 넣어서 이렇게 땅이 좀 푸석푸석하게 해준다든지, 두둑을 상대집보다 훨씬 높게 해가지고 물이 차지 않게 하는 방법이라도 내가 속으로 생각하고 있어야 돼. 그 뿌리가 안 돼 있으면 다른 것도 안 되니까 그러죠. 그죠? 그래서 그 박용화 단장님 얘기한 대로 어, 우리가 만드는